안녕하세요. 모여라 서학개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종목은 바로 인공지능 주식 데이터볼트 AI, 티커 DVLT입니다. 아니, 단 일주일 만에 주가가 3분의 1 토막이 나버렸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그래서 앞으로 투자자들은 뭘 봐야 하는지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무려 마이너스 38.1%. 이게 단 일주일 만에 이 주식의 가치가 허공으로 날아갔다는 뜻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하락폭이죠. 많은 투자자분들이 아마 충격에 빠지셨을 텐데요. 오늘 저희가 이 충격적인 숫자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우리 한번 탐정이 돼보는 겁니다. 사건의 기록, 바로 데이터를 통해서 이 폭락의 전 과정을 하나하나 따라가 보고요. 그 배후에 숨어있는 결정적인 단서가 뭔지 찾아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모든 해답의 시작은 역시 데이터에 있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의 주가 데이터를 시간 순서대로 쭉 훑어보면서 이 폭락 사태가 과연 어떻게 시작됐고 또 어떻게 절정으로 치달았는지 그 실마리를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지난 한 주의 기록이 있습니다. 자, 주 초반을 한번 보세요. 금요일, 월요일, 뭐 거래량은 많았지만 주가 변동은 그냥저냥 괜찮았어요. 그런데 화요일, 갑자기 분위기가 싸늘해지죠. 하루 만에 마이너스 17.4%가 빠지면서 첫 번째 경고등이 딱 켜집니다. 그리고 마침내 목요일, 터질 게 터진 거죠. 마이너스 19.44%라는 더 끔찍한 폭락과 함께 거래량이 1억 주 이상으로 그냥 폭발해버립니다. 이게 바로 그 무서운 패닉 셀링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여러분. 자, 이 데이터가 말해주는 걸 정리해보면요. 이 사태는 어느 날 갑자기 벼락처럼 찾아온 게 아니라는 겁니다. 주 초반부터 뭔가 불안불안하더니 화요일에 1차 충격이 오고 마침내 목요일에 모든 투자 심리가 와르르 무너지면서 대규모 투매로 이어진 거죠. 마치 댐에 작은 균열이 생겼다가 그게 걷잡을 수 없이 커져서 결국 댐 전체가 무너져 내리는 그런 그림인 겁니다. 그렇다면 이 패닉의 방아쇠를 당긴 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데이터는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명확하게 보여줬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대체 왜? 이 모든 걸 촉발시킨 단 하나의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런 엄청난 규모의 패닉은요, 절대 그냥 오지 않습니다. 뭔가 아주 강력한 외부 충격이 있었다는 뜻이죠.
시장 전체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그 직접적인 원인, 과연 뭐였을까요?
범인은 바로 이 녀석이었습니다. 정확히 주가가 최악으로 폭락했던 바로 그날 10월 31일에 발표된 울프팩 리서치의 공매도 리포트. 이 리포트가 DVLT의 사업 모델부터 재무 상태까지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면서 시장에 공개되자마자 투자 심리를 그대로 얼어붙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여기서 잠깐 공매도 리포트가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이거예요. 이 회사 망했으면 좋겠다에 돈을 거는 사람들이 쓰는 일종의 저격 보고서 같은 겁니다. 회사의 문제점을 막 들춰내고 폭로해서 주가를 인위적으로 폭락시킨 다음에 거기서 돈을 버는 거죠. 특히 DVLT처럼 아직 규모가 작은 기술주들은요, 이런 리포트 한 방에 정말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봐야 할 게 있습니다. 울프팩 리포트가 방아쇠 역할을 한 건 맞아요. 근데 그게 이야기의 전부였을까요? 왜 하필 DVLT가 이렇게나 속수무책으로 당했을까요? 그 당시 시장의 다른 분위기들도 함께 봐야 전체 그림이 보입니다.
이걸 보시면 당시 상황이 얼마나 아슬아슬했는지 딱 보입니다. 한쪽에서는 우리 회사 4분기 매출 전망 좋아요. 비트코인에도 1억 5천만 달러나 투자했어요 하면서 막 긍정적인 소식을 내보내고 있었죠. 근데 다른 한쪽에서는 AI 섹터 전체가 빌빌거리고 있었고 또 비트코인이랑 엮여 있다 보니 암호화폐 시장의 그 엄청난 변동성에도 그대로 노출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양쪽에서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공매도 리포트라는 아주 무거운 돌덩이가 한쪽에 툭 떨어진 거죠. 그러니 균형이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요.
자, 지금까지는 과거를 되짚어봤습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하죠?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될 건데? 지금 이 주식을 들고 계신 분들, 아니면 혹시 지금이 기회인가 하고 지켜보고 계신 분들 모두 집중하셔야 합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지금 중요한 싸움터가 보입니다. 일단 우리의 생명선, 바로 1.80달러 지지선입니다. 여긴 정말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줘야 하는 가격대예요. 여기가 뚫리면 걷잡을 수 없이 더 밀릴 수 있습니다. 반대로 위쪽으로는 2.50달러. 여기를 시원하게 뚫고 올라가줘야 이제 좀 숨통이 트이는구나 하고 안심할 수 있는 거죠. 앞으로 이 두 가격대 사이에서 벌어지는 힘겨루기가 단기적인 주가 방향을 결정할 겁니다.
그럼 투자 관점을 단기, 장기로 나눠서 정리해 드릴게요. 단기적으로는요, RSI 같은 기술 지표를 보면 지금 너무 과하게 팔렸다는 신호가 나오고 있긴 해요. 그래서 언제든 툭 튀어오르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이게 단기적인 기회죠. 하지만 리스크도 명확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1.80달러가 깨지면 여기서 20%가 더 빠지는 것도 각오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는요, 회사가 내놓은 2026년 매출 전망은 꽤 긍정적이에요. 이게 희망이죠. 근데 문제는 이번 사태로 박살난 투자자들의 신뢰를 어떻게 회복할 거냐, 그리고 맨날 마이너스인 주당 순이익 EPS를 언제쯤 플러스로 돌릴 거냐, 이게 진짜 큰 숙제입니다.
그래서 핵심 결론은 이겁니다, 여러분. DVLT는 AI와 암호화폐라는 정말 강력한 테마를 두 개나 가진 한 방이 있는 주식인 건 맞아요. 하지만 동시에 이번 사태에서 보셨듯이 정말 어마어마한 변동성을 감내해야 하는 진짜 high risk high return의 정석 같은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런 주식에 몰빵하는 건 아시죠? 정말 위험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 공매도 세력의 공격으로 모든 게 무너진 듯한 지금 이 상황, 여러분의 눈에는 이게 회복 불가능한 위기로 보이시나요? 아니면 시장의 과도한 공포가 만들어낸 다시 오지 않을 기회로 보이시나요? 그 답은 결국 여러분 각자의 판단에 달려 있을 겁니다.
오늘 DVLT에 대한 저희 분석이 여러분의 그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시장의 가장 뜨거운 이슈들을 데이터에 기반해서 명쾌하게 풀어드리는 분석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요. 저희 모여라 서학개미 채널 잊지 말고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